넣어주거나 안 넣어주고. 개인적으로 나는 내 채널 퀄을 떨어뜨리고 싶은 생각은 없어서 안 하고 싶은데 이제 이거와 같듯이 니즈가 있다 보니 일단 해보도록 할게. 아, 그리고 직접적인 단어들은 유튜브 안 좋아하니까 이제 뭐 나 대표, 조장관이라고 하면 대충 알 테니 그렇게 표현하도록 할게. 와, 근데 나 대표 아들 크게 관심이 없었는데 이 찾아보니까 공부를 진짜 잘했더라. 어느 정도 수준인지 우리나라 학생들 수준으로 이 비교 분석하면서 이야기를 해보도록 할게. 이제 우리나라는 대학 가려면 수능을 보잖아. 미국도 수능이 있어. 그게 바로 SAT야. 미국 수능이라고 생각하면 이해가 좀 쉬울 거야. 우리나라는 대학 순서 매기는 걸 좋아해서 SAT 점수별로 학생들이 어떻게 대학을 가게 되는지 한번 나열을 해보도록 할게. 지금은 SAT 점수가 1600점 만점인데 예전에는 2400점이 만점이었거든. 그래서 일단 2400점 만점으로 이야기를 해보도록 할게. 일단 1tier, 이 top tier of top tier야. 한 2270점에서 2400점 만점 받는 애들 구간인데 이 미친놈들이야. 이 또라이 새끼들이라고 <laughs> 생각하면 돼. 얘네들은 이제 보통 아이비리그, 뭐 스탠포드, 칼텍, MIT, 하버드 같은 소위 전 세계에서 제일 좋은 대학들, top tier of top tier로 들어가. 그러니까 우리나라로 치면 의대, 이제 의치한급이라고 보면 되는데 이제 여기서 2300점 넘어가면 인서울, 그중에 이제 오룡 의대 있지? 그 정도라고 생각하면 돼. 이제 1.5 tier, 2210점에서 2260점대 정도인데 여기 애들은 뭐 조지타운, 워싱턴 대학, UC 버클리, 공과대학 등 우리나라로 치면 이제 스카이급이라고 생각하면 될 거야. 아, 이 대학들이 당연히 1대1 비교는 안 돼. 왜냐면 이 미국 대학 랭킹이 우리나라 서울대보다 훨씬 높잖아. 다만 대한민국 학생들의 이 공부 퍼포먼스를 고려할 때 이 정도 수준은 될 거라고 보는 거지. 그리고 이제 2tier는 2120점에서 2200점으로 뭐 버지니아, 노스캐롤라이나 대학 등을 가는데 우리나라로 치면 이제 서성한급으로 보면 돼. 그리고 3tier는 2020에서 2100 정도로 뭐 뉴욕대, 보스턴 칼리지, UC 샌디에고 등에 흡수되고 우리나라로 치면 중경외시급이고 마지막 뭐 더 밑에 있긴 하지만 4tier는 1850에서 2010점대 점수로 텍사스 주립대, 뭐 워싱턴 주립대, 일리노이 주립대 등 이제 미국 유명한 주립대 등으로 흡수되는 편이야, 학생들. 우리나라로 치면 건동홍급이라고 생각하면 돼. 이 미국은 학교마다 좋은 과가 다 다르기 때문에 우리나라처럼 스카이, 서성한 이런 식으로 학교 나열을 하는 거는 사실은 어렵고 불가능한데 우리나라 사람들이 보편적으로 이런 식으로 생각하는 tier라고 생각하면 될 거야. 옆에 써놨지. 이제 이러면서 나 대표 아들의 점수를 공개를 해. 2370점. 와, 나 이거 보고 진짜 난놈은 난놈이다 생각을 했는데 <laughs> 이게 어느 정도냐면 비슷하게 뭐 공부 잘했다고 하던 조장관 딸 스펙을 공개했었지. 1970점도 공부 못한 건 아니야. 다만 이 나 대표 아들이 진짜 넘사벽인 거야, 넘사벽. 이 외국 대학이라 직관적으로 안 올까봐 비교하자면 이 서울대 연대 의대 학생이랑 건대 학생 정도 비교하면 대충 어느 정도 간극인지 느낌이 올 거야. 뭐 그렇다면 SAT 점수가 넘사벽이니 이것만 있으면 예일대를 갈 수 있냐? 아니야. 우리나라처럼 수능만 잘 본다고 대학 가는 곳이 아니거든, 미국. 그럼 뭐가 제일 중요하냐? 이 첫 번째로는 학교 성적이야. 학교 성적이 제일 중요해. 이걸 본따서 만든 게 우리나라의 수시 제도라고 생각하면 돼. 미국은 이 미국 정규 과정에다가 AP라고 해서 대학 수준의 도전적인 과목이 개설이 되거든. 미국 대학에서 야, 너네들 우리 대학 와서 공부할 준비 되어 있어? 그리고 너네 공부 열심히 하는 도전적인 학생이야? 와 같은 게 궁금한 거야, 대학들은. 그렇기 때문에 학창 시절 얼마나 이 학교 성적 GPA와 미리 대학 맛보기 공부를 잘 따냐가 대입 성적에 매우 중요해. 그리고 그 다음이 이제 SAT고. 그래서 이 나 대표가 오픈한 성적을 보면 AP를 10개를 이수하고 와, 다 5점 만점. <laughs> 와, 이 새끼 진짜 공부만 했나 퍼포먼스가 아주 미쳤지.
이 보통 아이비리그를 노린 애들은 AP를 한 7개에서 12개 사이 정도로 따는데 10개 넘어가면 여기서부터는 이제 미친놈들 영역이라고 생각하면 돼. 상대적으로 뭐 계속 비교하고 싶어서 비교하는 건 아닌데 조장관 딸 거 보면은 AP 5개에서 4개 만점 받았지. 그러니까 딱 적당하게 잘하고 괜찮은 수준이야. 그러니까 우리나라에서도 건동홍 정도 가면 아, 공부 잘했네 소리 듣잖아. 그렇다고 진짜 존나게 잘하는 건 아니어도 아, 잘하는 편이네 이 정도면 정도로 생각하면은 이해가 좀 쉬울 거야. 그리고 이제 이 학교 성적인데 이 사진 중에 동그라미 친 여기를 보면은 summa cum laude라고 써져 있지. 응? 야, 이거 고등학교 문제집 아닌가 싶은 bro들도 있을 거야. 맞아, 이거 이 문제집이야. 이 문제집. <laughs> 이 풀어본 bro들은 알 거야. 진짜 존나 어려워. 말 그대로 최상위권 애들을 위한 문제집이라는 의미야. 이 summa cum laude는 라틴어인데 라틴어로 수석 졸업이란 뜻이야. 미국에선 summa cum laude로 졸업했다 하면 최우등 졸업을 했다라고 생각하면 되고 보통 상위 5% 정도라고 생각하면 돼. 그러니까 쉽게 생각해서 summa cum laude는 미국 고등학교 생활 동안 이 총 합이 1등급, 이 1등급 정도였다라고 생각하면은 좀 이해가 쉬울 거야. 학교 다닐 때 야, 너네 학교 공부 잘하는 애 누구 있어? 하면 누구 누구 뭐 잘해 뭐 이런 식으로 말하잖아. 그러니까 딱 대충 그런 애들이 이 그룹이라고 생각하면 돼. 아, 그리고 이 valedictorian과 salutatorian이라고 해서 각각 이 수석, 차석을 의미하는데 valedictorian은 우리 미드나 미국 영화 보면 졸업 연설하는 친구 있지. 뭐 반갑습니다 여러분 뭐 이런 식으로 하는 <laughs> 이 그런 친구들을 의미해. 학교 전체 수석. 근데 이 제도도 폐지 중이야. 이 미국 내에서도 요즘 트렌드가 그래. 왜냐하면 이 지나친 경쟁을 유발하기도 하고 대학 다녀보면 알겠지만